문화체육관광위원회 자유한국당 간사를 맡고 있는 송파갑 박인숙 의원입니다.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문체위 국정감사 첫날로 예정된 10월 2일 문화체육관광부 국정감사를 앞두고 증인 채택과 일정 협의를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협상에 임했습니다. 문경란 스포츠혁신위원회 위원장 등 자유한국당이 요구한 핵심 증인에 대한 채택을 민주당이 끝까지 반대함으로써 첫날 증인 의결이 무산되었습니다. 지난 23일 월요일 상임위 전체 회의에서 문경란 위원장 등 핵심 증인 채택이 의결이 되어야만 정상적으로 10월 2일 국정감사 증인들 참석한 상태로 국정감사를 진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문경란 위원장 등에 대해서 절대 동의할 수 없으며 비타협적인 입장으로 일관해 왔습니다. 문경란 위원장은 스포츠혁신위원회 활동과 관련하여 체육계 현장과 동떨어진 독선적이고 탁상 행정적인 7차례의 권고안에 대해 체육계에서 수많은 문제 제기와 국민적 의혹이 있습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이러한 체육계의 목소리를 대변하여 스포츠혁신위원회가 이러한 활동과 결과물들을 어떻게 도출하게 되었는지를 해당 위원회의 수장인 문경란 위원장에게 묻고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장관에게 물어라, 답변을 장관한테 들으면 된다 라며 증인 채택을 완강하게 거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민주당이 문경란 위원장의 증인 채택을 반대하는 실제 이유는 조국 장관의 자녀들의 인턴 증명서 발급과 관련된 당시 서울대 법대 산하 공익인권법센터 센터장이었던 한인석 교수의 부인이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내 증인 채택을 거부하고 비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국 장관과 관련된 증인은 마치 성역이나 되는 것처럼 민주당이 앞장서 막으며 증인 없는 식물 국감을 고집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밝혀지는 게 두려워 그리 철벽 방어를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현재 상황은 국감을 보이콧해야 될 정도의 엄중한 상황입니다. 여당의 막가파식 방탄국감, 맹탕국감 시도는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도 남을 것입니다. 우리는 국감 전까지 밤을 새워서라도 충실한 국정감사를 위해 여당과 증인 협상을 할 것입니다. 국민을 배신하고 기득권 지키기, 실책 감추기에만 연연하고 있는 민주당은 국민들이 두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